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오늘의 하루를 주님께 맡기며 또한 우리의 하루를 하나님께 참된 예배로 드리길 소망하며 이 시간 함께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그러한 마음을 모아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이들 가운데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기도를 통하여 또 말씀을 통하여 그 두 바퀴를 가지고 함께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이어나가는 귀한 하나님 나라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너 시험을 당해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칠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원래 생명의 삶 본문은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인데 어, 상당히 긴 본문이라 줄여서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희를 피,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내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아멘. 네, 하나님의 시선 또 하나님의 때라는 제목으로 음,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어, 신명기 말씀은 음, 우리 출애굽 이 세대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모세가 다시금 그 하나님의 명령들을 어, 전하는, 설교하는 그런 본문이죠. 어, 오늘 또한 음, 그러한 본문으로 그러한 의도를 가지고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기 위한 어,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서 어, 어떠한 마음으로 또 어떠한 태도로 하나님의 일들을 함께 이루어가야 할지를 우리가 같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십칠 절, 우리가 같이 읽었던 어, 첫 번째 절인 십칠 절을 보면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인과의 전쟁을 풀 때 어, 굉장히 두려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들의 양이 많다라는 겁니다. 적들의 수가 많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고대의 전쟁을 하고 전투를 할 때에 병사의 수의 많고 적음은 사실 어, 판가름을, 전쟁의 판가름을 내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같이 뭐 기술이 많이 발달한 어, 그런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사람의 수는 굉장히 어, 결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러한 어, 사람들의 생각 또 사람들의 시선으로 인하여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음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양으로만 측정하고 판단하는 그 사람의 기준과 사람의 시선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서 본인들의 편임을 잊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두려움에 떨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양과 수로 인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두려움을 갖게 되고 걱정을 갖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희가 우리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이렇게 뭐 온라인 예배를 많이 드리고 있죠. 지금도 이제 유튜브 통하여서 저희 방송이 되고 있는데, 나아가고 있는데, 저도 이제 중고등 푸른교회를 요즘 예배 드릴 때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개인 채널을 통해서, 어, 교회 채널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이제 예배를 드리다 보면 정말 이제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생기는 폐해가 뭐냐면 이 조화, 조회수 또 좋아요의 개수 이런 것들이 사실 눈에 드러나게 됩니다. 근데 사실 그것이 뭐 하나님의 일의 성패도 아니고 그것이 어떤 그 예배의 성패를 결정하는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 그 숫자로 인하여서 굉장히 신경 쓰이게 되고, 특별히 중고등 예배 같은 경우에는 보면 조회수가 낮을 때면 야, 진짜 애들이 예배 잘 드리고 있나? 어, 애들이 정말 말씀 가지고 살고 있나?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염려와 걱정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런 걱정과 염려 때문에 이렇게 각자 또 한 사람 한 사람의 아이들의 이야기나 또 심방을 하게 보면, 하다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꼭 그것이 어, 그들의 삶을 결정하고 있진 않구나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는 합니다. 엊그제 같은 경우 또 어제 같은 경우가 또 특별히 저에게 그러한 어, 느낌을 많이 주고 깨달음을 많이 주셨던 그런 주일이었는데요. 여러분, 정말로 사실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의 일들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 우리가 수와 그 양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이 수와 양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는 일을 이루어 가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그뿐만 아니라요, 우리 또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때도 이 수와 양이라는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신앙을 어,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성경을 몇 장 읽었는지, 일주일에 우리가 참 예배를 많이 드리고 있는데 어, 예배를 내가 몇 번 빠지지 않고 드렸는지, 음, 얼만큼 기도를 오래 했는지, 단순히 그 시간과 양, 수 이것으로 인해서 나는 지금 하나님과 잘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산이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판단하실 때 어, 양과 수로 판단하지 아니하시죠. 어, 나는 나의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외모를 보시지 않고 너희들의 중심을 보신다. 중심을 보는 여호와다 말씀하셨던 것 잘 알고 계시죠? 또 주여 주여 외치고 기도하고 행하지만 어, 내가 너희들을 알지 못한다 라고 말했던 예수님의 말씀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말씀들을 정말 우리가 함께 종합해 보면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본다는 것은요, 양과 수로 바라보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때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신앙을 또 점검해 보시고 또 우리가 새롭게 나아가길 원할 때에 정말로 나는 그 양과 수 때문에 두려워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나는 지금 단순히 예배 많이 드리고 있는 것, 성경 많이 보고 있는 것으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나 진짜 예수님의 제자다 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신지 한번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나는 정말로 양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잘 세워져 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같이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십이 절에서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쫓아낼 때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차지할 그 땅을 이미 차지하고 있던 그 다른 민족들을 쫓아낼 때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아라 라고 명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급히 멸하지 말라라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어, 그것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에 맞춰 하나하나 걸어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요즘 음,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편리해지고 또 그러다 보니까 어, 그리고 시간 속에서 경쟁 속에서 살다 보니까 무조건 빨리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어, 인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느리게 해야 진짜 그 가치가 드러나는 일들도 무조건 빨리 하는 것이 최고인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우리입니다.
근데 그것이요, 그러한 우리의 마음, 그러한 우리의 어떤 빠른 것이 좋은 것이다 라는 그 세상의 가치 기준이 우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는 데에도 적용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어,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도 빨리 되는 것만이 오로지 능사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요. 오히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때보다 우리가 더욱더 앞서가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욕심이 먼저 되는 그런 일들 또한 있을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하나님의 정하신 때들이 있으시고 그리고 그 때에 맞춰서 하나님의 계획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 아닐까요? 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들, 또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하나님의 계획들도 하나님의 때가 있을 때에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 우리 지난주에 어, 보이는 라디오 또 이야기, 다음 세대 이야기하면서 자녀들을 어떻게 하면 기를 수 있을까, 잘 기를 수 있을까, 신앙으로 기를 수 있을까 많이 우리들 이야기 나누고 또 질문들을 하셨었는데요. 그때 이제 또 권사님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또 여러분들도 같이 공감하셨겠지만, 지금 아이들이 예배 잘 드리지 못한다, 또는 지금 아이들이 믿음으로 잘 서지 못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할 때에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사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그 아이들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고 또한 그 아이들을 믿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것이 무엇일까요? 아이들을 믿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통하여 정하고 계신 그 계획, 또 그때 그것을 우리가 기다리며 신뢰하겠다라는 우리의 표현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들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분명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민족들도 빨리 쳐들어가서 빨리 다 진멸하여 버리고 빨리 약속의 땅을 차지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도 능력이 없으셔서 빨리 못하시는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모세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처럼 급하게 없애려고 하지 말아라. 오히려 그것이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 오늘 본문에서는 들짐승이 너희를 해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분명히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좀 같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하여서요, 저희들 이제 어, 어제 교회에서 문자도 갔지만 우리가 코로나십구가 또 우리나라에서 조금씩 확진자도 줄어져 가고 또 조금씩 희망적인 모습들이 보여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들 지금 모여져 있지 못한다고 하여서 그것을 너무 불평 불만만 할 것이 아니라, 아 그래, 하나님의 때가 있다. 또 이 때 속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들이 있다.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아, 빨리 모여야 되겠다, 빨리 모이고 싶다라는 그것에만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정말로 지금 이 시기에 아, 나는 지금 그저 빨리 회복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닌가. 지금 내가 해야 될 것은 하나도 생각하지 않은 채 빨리 회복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서, 아, 하나님, 제가 그렇게 조급한 마음이 아니라 정말로 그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하면서 이 때에 정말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을까 생각하면서 어, 다시 모이기 전까지 우리가 그것들을 다시금 회복하리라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이 한 주간을 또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로 우리 하나님의 일들을 함께 이루어 나가는 우리들로 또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 나아가고자 바라는 어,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서 오늘 우리에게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또한 뒤처지지 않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또 오늘의 하루를 시작하시는 교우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들로 그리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새로운 땅, 그 귀한 땅, 그 좋은 땅으로 우리가 나아가길 원합니다. 지금 그렇게 나아갈 때에 그러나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마음이 먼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시선과 같아져서 또 하나님의 그 발걸음과 같이 보조를 맞추어 나아가길 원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다시금 세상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가치와 그 기준에 흔들리는 우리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시선에 합당하여져서 정말로 양과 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게 하시고, 또한 무조건 빠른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그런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그러한 마음, 그러한 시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